안녕하세요, 루오피스입니다. 배틀그라운드 실험실 PUBG Labs에서 새로운 모드가 나왔습니다. 챌린저 모드로 더 짜릿하고 긴장감 넘치는 배틀로얄인데요. 최대 100명의 인원이 솔로로 진행하는 배틀로얄로 그동안 만나볼 수 없던 새로운 모습이 공개됐습니다. 맵은 사녹이지만 기존 사녹과는 다른 날씨 환경입니다. 황혼 배경으로 어두운 전장으로 변한 사녹, 그리고 하드코어 배틀로얄 모드가 적용되어 체력 UI를 제외하고 모든 정보가 숨겨졌습니다. 나침반, kill feed, 생존 인원이 없어 더욱 어려워진 배틀그라운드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드코어의 극대화를 위해 총기 데미지 또한 증가했는데요. 총기, 근접무기, 투척무기의 데미지가 2배 증가하여 강한 총기로는 한방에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물론 반대로 제압당할 수도 있죠. 미니맵은 플레이어의 위치가 표시되지 않으며 마커와 블루 존 표시도 되지 않아 경기 운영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지만 블루 존을 알려주는 적색 신호탄 시스템이 도입되어 블루 존의 위치, 축소 phase 알람 기능으로 게임 플레이의 정보 수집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적색 신호탄은 안전구역의 중심을 알려줍니다. 1회 발사는 안전구역 위치 정보를 제공하고 3회 발사는 블루 존 이동 안내와 함께 신호탄 주변 지역을 밝히는 역할을 합니다. PUBG LABS 챌린저 모드 제가 한번 플레이해봤습니다. 이건 옷 바꿔줘야겠다. 날씨 어두울 때는 주황색보다는 역시 검정 옷이지. 빠밤. 이야, 완전 그냥 다크나이트인데? <laughs> 와, 사녹에 달이 떴습니다, 여러분. 배틀그라운드 야간 모드 이렇게 계속 출시해도 좋을 것 같은데? 에란겔도 나오고 미라마도 나오고 반대편엔 해가 지고 있는 모습이죠. 노을이 졌는데 와, 진짜 분위기 끝내준다. 일단 내려보도록 하죠. 챌린지 모드가 어려운 거는 약간 UI도 없고 맵을 눌렀을 때 내 위치가 표기되지 않고 자기장 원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게임 안에 내가 플레이하면서 보이는 것으로 플레이해야 되는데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해보도록 하죠. 필요한 정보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주변 정보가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제 주변에 내리는 적은 없고요. 다행히 파밍을 안정적으로 오래 할 수 있겠죠? 와, 근데 와, 대박이다. 진짜 이쁘다. 일단 파밍을 해주고요. 그리고 내 옷이 검정색이라서 잘 안 보일 거야. 어, 뭐야 이거? 소리? 아, flare gun. 첫 번째 안전구역은 이제 flare gun으로 표기가 됩니다. 저 중심으로 안전구역이 잡힌다는 거예요. 지도에는 표기되지 않은 안전구역이 flare gun 불빛으로 이제 안내를 해주는 거죠. 와, 근데 너무 어두워서 보이지가 않아. <laughs> 너무 어두워. 내 캐릭터도 내가 안 보이는데 다른 사람들은 날 볼 수 있을까? 와, 이거 근데 와, 대박인 게 뭐냐면은 와, 이 어두운 곳에서 가서 그런지 무기 스킨이 진짜 간지난다. 삐까번쩍. 와, 대박인데? 이렇게 또 어두울 땐 불장난 한 번씩 해줘야지.
와, 불이 뭔가 더 뜨거워 보여. 완전 핫한데? 오, 괜찮아. 이 느낌 좋아. 와, 밝다 밝아. 아, 이게 불 피니까 엄청 밝네. 일단 자기장 센터 쪽을 빨리 들어가서 좀 안전하게 존버해 보겠습니다. 존버가 최고죠. 야, 이렇게 달도 뜨고 어두운 이 배경 아주 내 감성에 딱 맞구만. 센터가 저쪽으로 바뀌었네요. 근데 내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오! 와, 죽을 뻔했다. 아니, 한 대 맞았는데 반피인데? 이거 두 대 맞으면 무조건 죽겠다. 제가 또 배틀그라운드를 솔로를 잘 안 해요. 스쿼드만 하는 편인데 챌린저 모드 스쿼드로 나왔으면 재밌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다. 오, 나이스! <laughs> 일단 한 명 보냈고 아주 좋아. 제가 제주도에 살잖아요. 저녁에 어두울 때 한라산 이렇게 넘어가는 도로 있거든요. 516 도로나 1100 도로인데 진짜 이렇게 어두운 날씨에 갑자기 고라니인지 노루인지 막 튀어나와. 그럴 때는 진짜 조심해야 돼. 제가 운전하면서 한 두 번 정도 봤습니다. 근데 뭐 치지는 않았고요. 치면 안 돼. 제주도는 또 노루인가 고라니인가 그 보호종이라 가지고 치면 이제 큰일 나죠. 벌금 뭅니다. 치는 건 이제 배틀그라운드에서만. <laughs> 아, 이 flare gun 주변은 밝아지나 봐요. 아, 너무 밝은데? 아니, 그냥 시뻘건데요? 와, 이러면 존버를 할 수 없겠는데? 약간 무거운 분위기는 있는데 눈 아프다. <laughs> 아니, 눈이 아파. 너무 빨개가지고. 밝기를 이것보다 조금 더 낮추거나 빨간 채도를 낮춰야 할 것 같다. 눈이 아프다 진짜. 오, 어두워졌어. 아, 이동 다시 해야 되네요? 아, 이게 저 flare gun 주변으로만 진짜 빨개지나 보다. 야, 갑자기 어두워지니까 눈 아픈데? <laughs> 근데 이 어두울 때는 헤이븐 느낌 나서 좋긴 하다. 저는 헤이븐 출시했을 때 그 분위기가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 와, 데미지 뭐야? 야, 데미지 이렇게 많이 들어온다고? 데미지도 너무 사기라서 이거 그냥 맞추면 다 죽을 것 같은데? 제가 쫓아가서 복수해야겠다. 한 대 맞추면 그냥 죽으니까. 와, 이게 또 탄이 그렇게 나가네. 헤이븐에서 그 예광탄 나가는 것처럼, 그쵸? 와, 뭐야? 한 방?
루오피스는 죽지 않는다.
내가 평소에 솔로를 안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지나가다가 갑자기 나오는 적들이 너무 많아. 그리고 챌린저 모드가 총기 데미지가 2배라서 그냥 한두 대 맞으면 죽거든요? 계속 죽는 장면만 보여드릴 순 없으니까 이번에는 보이는 적 제가 먼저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갑툭튀로 나오면 대응 자체가 안 된다. 한두 대 맞으면 죽으니까. 저기 강 건너는 사람 있다.
아니, 이게 안 죽어? <laughs> 거참. 아이, 한 발만 맞췄네. 아, 대탄 있었으면 잡았는데. 그냥 쫓아가서 마무리 지어야겠다, 저건. 제가 한번 킬 올리는 거 보여주겠습니다. 자, 항상 죽지만은 않아요. 저 친구도 저 잡으러 오는 것 같은데 일단 뭐 내가 돌이니까 괜찮겠지? 올라간다, 올라간다. 핫? 핫? 오케이. 안되지, 안되지. 아따, 나한테는 안 된다고. 제가 이래봬도 경쟁전 다이아입니다. 삐까번쩍 다이아. 확실히 신호탄 주변으로 오니까 적이 많긴 하다. 주변에 막 총소리 들리고 하거든요. 돌산도 보인다. 와, 뭐야, 한 발로 죽네? 죽은 거 맞나? 아, 죽었네. 네이수. 그런데 총기 데미지가 너무 극단적으로 높아서 약간 2배는 아니고 한 1.5배 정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너무 세서 대응 자체가 불가능하니까 아, 약간 뭐 재미없다? <laughs> 이게 약간 재미없다? 반전을 만들 수 없는 게 조금 아쉽네요. 신호탄 주변에 오니까 빨개진 지역이 나왔죠? 이 근처에 분명히 적이 있을 거예요. 적을 딱 봐서 한번, 어? 이 사운드 저기 있네. 죽었다, 죽었다. 아, 이 킬 피드 안, 어?
루오피스는 죽지 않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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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